십일 년 전에 실종됐던 개구리 소년들이 오늘 유골로 발견됐습니다. 장소는 놀러 간다던 바로 그 산자락이었습니다. 먼저 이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구십일 년 개구리를 잡으러 갔다 실종된 다섯 명의 초등학생들입니다. 의문 속에 사라졌던 다섯 명 가운데 네 명이 오늘 앙상한 유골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유골이 묻혀있던 곳은 십일 년 전 삼월 이십육일 개구리를 잡겠다며 올랐던 대구 와룡산, 바로 그 산입니다. 유골들은 얼마 전 내린 집중호우로 산자락이 휩쓸려 내리면서 등산객에 의해 발견됐습니다. 십일 년의 세월이 흐르는 사이 어린이들의 형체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이들 어린이들이 신었던 신발 다섯 켤레가 그대로 발견된 점, 그리고 유골 한 구가 실종된 어린이의 신체적 특징과 일치하는 점을 들어 경찰은 개구리 소년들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당시 학생 중에 한 명이 이빨이 그 보철 있었습니다. 보철. 그래서 유골 중에 보철이 나왔고, 그리고 학생들 당시 입고 나가는 부모들이 진술한 그 추리닝, 신발, 이게 일치됩니다.
경찰은 나머지 유골 한 구가 현장 주변에 있을 것으로 보고 내일 오전 발굴 작업을 재개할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혜연입니다.
아래의 영상을 우연히 접하고 예전에 했던 생각들이 떠올라 이렇게 글로 정리해본다. 모든 범죄는 결국 희박한 확률을 뚫고 나에게 일어난다. 오랜만에 이 문구를 써보네. 예전의 사건을 바라볼 때 늘 가장 먼저 떠올리던 말이다. 개구리 소년 사건에 대한 분석적 접근. 천구백구십일 년 대구 와룡산에서 발생한 개구리 소년 실종 및 사망 사건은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전히 풀리지 않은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다. 당시 수사 당국과 사회는 범인을 특정하기 위해 여러 방향에서 접근했으며 주로 다음 세 가지 관점에서 살인자의 실체를 추적하려는 시도가 있었다. 일. 범행에 사용된 흉기. 당시 수사에서 가장 큰 난관 중 하나는 명확한 범행 도구를 특정할 수 없었다는 점이다. 용접용 망치, 장도리, 버니어 캘리퍼스, 가위, 쪽가위, 심지어 돈가스를 두들길 때 사용하는 망치 등 다양한 도구들이 후보로 거론됐으나 유골에 남은 손상과 완전히 일치하는 도구는 없었다. 개인적인 분석으로는 범인은 최소 두 가지 이상의 형태를 지닌 흉기를 사용했을 가능성이 크며 어쩌면 두 가지 기능이 결합된 개조형 도구였을 수도 있다. 이러한 정황은 우발적인 범행보다는 사전에 준비된 계획범죄일 가능성을 시사한다. 이에 사진처럼 쪽가위, 버니어 캘리퍼스, 그리고 일부 전문적인 형태의 가위류로 유사한 모양을 만들어 보았지만 어떠한 도구도 작고 일정한 간격의 패턴을 완벽히 재현하지는 못했다. 또한 널판지에 남는 자국과 살아있는 사람의 두개골에 남는 손상 흔적은 전혀 다르다. 이. 범행 동기의 부재와 혼란. 사건 당시 범행 동기 또한 전혀 특정할 수 없었다. 피해자들이 금품을 소지하지 않았고 성적 학대의 정황도 없어 일반적인 강도살인이나 성범죄와는 거리가 멀었다.
이로 인해 사건은 방향을 잃었고 괴담과 억측, 음모론이 난무하는 상황으로 이어졌다. 예를 들어 도롱뇽 알을 주우러 간다는 말이 개구리 알로 와전되면서 사건의 상징성이 흐려졌듯이 정확한 사실 기반 없이 흘러간 정보들은 오히려 사건 해결을 어렵게 만들었다. 삼. 피해자들을 통제할 수 있는 정황적 조건. 당시 수사는 단순히 범행 도구나 동기에만 집중한 것이 아니라 다섯 명의 초등학생을 한 번에 통제할 수 있었던 사람은 누구인가라는 정황적 측면에서도 범인을 좁히려는 노력이 있었다. 이와 관련해 거론된 직업군은 매우 다양했다. 경찰, 군인, 방위병, 지역 면사무소 직원, 교사, 조폭, 동네 양아치, 심지어는 우연히 들른 외지의 연쇄살인범까지 포함되었고 어떤 극단적 시각에서는 피해자 부모조차 의심선상에 놓이기도 했다. 연쇄살인마의 예는 강호순이 강원도 정선에 여행을 갔다가 그곳 군청 여직원을 살해한 사례처럼 지리적 연고가 없는 여지 범죄자의 가능성까지 고려했음을 보여주었다. 정황적 조건으로 직업군을 살펴보면 범행 도구에서 추정되는 사전에 준비된 계획범죄와 달리 오히려 우발적인 범행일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 어쩌면 범인은 흉기 등 범행 수단을 사전에 준비하고 있었지만 피해자는 특정된 대상이 아니라 우연히 그 자리에 있었던 아이들이었을지도 모른다. 글 서두에 언급한 말처럼 모든 범죄는 결국 희박한 확률을 뚫고 나에게 일어난다. 개구리 소년들은 어쩌면 그 극히 낮은 확률을 뚫고 우연히 범인의 표적이 된 것은 아니었을까 조심스레 추측해본다. 사. 범인의 특성과 범행 패턴에 대한 추정. 주목할 점은 개구리 소년 사건에서 사용된 범행 방식과 흉기 유형이 이후 어떤 범죄에서도 반복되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이는 범인의 특성을 파악하는 중요한 단서다. 대개 연쇄 범죄자는 일정한 수법과 도구를 반복하지만 이 사건은 철저히 단발적이며 유사 사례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 점은 두 가지 가능성으로 이어진다. 첫째, 범인은 이미 유사한 범행을 저질렀던 경험자일 수 있으나 이를 뒷받침할 기록이나 사건이 확인되지 않았다. 둘째, 이 사건을 마지막으로 사망하거나 다른 범죄로 수감되어 사회에서 격리되었을 가능성이 있다. 이는 화성 연쇄살인범 이춘재가 다른 사건으로 복역 중이었던 사례와 유사하다. 연쇄살인범들은 스스로 범행을 멈추지 않는다. 유영철과 강호순처럼 공백기를 거쳐 다시 범행을 반복한다는 점에서 개구리 소년 사건의 범인이 단 한 번의 범행만으로 끝냈다는 건 비정상적인 행태로 보인다. 또한 다섯 명의 아이들을 한 번에 통제하고 제압했다는 점에서 범인은 단순한 우발범이 아닌 심리적 주도권과 물리적 제압력, 사전 준비성을 갖춘 인물로 판단된다. 오. 흉기 너머의 진실, 정황으로 좁혀간 범인의 윤곽.
사건 당시 수사는 단순히 범행 도구를 규명하는 데에만 집중된 것이 아니었다. 아이들을 살해하는 데 사용된 도구의 형태를 파악하려는 시도와 더불어 현장의 정황을 바탕으로 범인의 특성에 접근하려는 노력 또한 병행되었다. 특히 중요한 관점은 다섯 명의 아동이 한꺼번에 도망치지 못하도록 제압하고 순차적으로 살해할 수 있었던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이었다. 이는 곧 물리적으로 다수를 통제할 수 있고 심리적으로도 주도권을 쥘 수 있는 인물에 주목하게 만들었다. 사건 해결을 위한 접근은 도구 중심의 과학적 분석뿐 아니라 정황 중심의 범인 추정 작업에도 상당한 수사 역량이 투입되었다. 하지만 성과는 없었다. 육. 사건에 빌붙어 선 개새끼들. 사진은 김종식 군이 입고 있었던 발굴 당시 발견된 옷이다. 김가원 교수란 자와 탐추 김혜훈이란 자는 김종식 군의 어머니가 불륜 사실을 아이들에게 들킨 뒤 그 사실이 밝혀질까 두려워 아이들을 순차적으로 살해했다는 주장을 펼쳤다. 김가원 교수는 아버지가 토막 살해 후 집안에 매장했다며 김종식 군의 집 마당을 포크레인으로 파헤치기까지 했다. 물론 이 두 새끼들의 주장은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결국 결은 같다. 아마도 똘추, 난 똘추로 불렀다. 김혜훈이란 새끼가 김가원 놈을 벤치마킹한 것으로 보인다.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내 개인적인 생각이다.
어제 오후 이들 중 한 명인 김중식 군의 집에서 화장실과 세면장 등을 발굴했다가 아무것도 찾지 못한 대구 달서경찰서는 오늘 암매장 사실을 주장한 한국과학기술연구소 김가원 교수를 명예훼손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글을 마치며 이 글은 사건 당시의 생각과 분석을 다시 정리해 본 것으로 더 이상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만 남기기에는 아이들의 생명과 유가족의 고통이 너무도 무겁게 다가온다. 부디 이 참혹한 비극이 세월 속에 잊히지 않기를 바라며 다섯 소년들의 명복을 빌고 지금도 고통받고 계신 유가족분들께 깊은 애도의 마음을 전한다. 미제 사건은 해결되지 않아 미제 사건이 되는 것이 아닌 우리의 기억 속에서 잊혀지기에 미제 사건이 되는 것이다.